어, 이거 오늘 뭐 아까도 에너지 말씀드렸듯이 이거를 잘 생각하셔갖고 전체적으로 투자 계획? 아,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또 방송에서 나온 사람들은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의 그 비중 조절하면서 투자 계획을 세우세요. 뭐 우리, 우리가 무슨 투자야, 솔직히 투기지. 거의 그냥, 그냥 우리가 무슨 투기라고 할 수도 있나? 그냥 지금 돈 넣었다가 한, 한 일 분 있다가, 일 분 있다가 파는데, 이거 뭐라 그래, 이거 갖다가. 게임, 게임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게임이라는 말이 가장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거 우리, 저는 볼 때. 전체적으로 무슨 게임을 할 때, 자, 제가 맨날 그랬잖아요. 주식은 게임이다 하잖아. 아래 갖다가. 근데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. 그냥 제가 장투를 한다면 주식은 게임이라는 얘기 안 하지. 무슨, 뭔 놈의 게임을 뭐 몇, 몇 개월씩 해. 그죠? 그냥 우리는 테마, 그, 거래량 이런 걸 쭉 판단해갖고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딱 약간 눌릴 때 돈 딱 넣어. 올라갈 때 팔어. 그리고 막 호가차 왔다 갔다 하는 거 이거 보면서 약간, 약간의, 약간의 긴장감과 흥분도 되면서 그러니까, 아, 이게, 이거는, 이거는 게임이다. 그래서 저는 게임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주식은 게임이다. 그리고 실제로 게임처럼 해요. 뭐 이렇게 손으로 막 이렇게 하면서, 뭐 전 마우스를 안 쓰니까 실제로 게임처럼 해요. 그래갖고 하는데, 이거를 갖고, 그, 일단은 갖고 안 팔고 뭉개는 순간 게임이 안 되는 거야. 그거는. 그게 뭐가 게임이야. 그냥 사갖고 그냥 천수다, 천수다. 하늘만 보는 거야. 그냥 오늘 비가 오면 내일 올라가겠구나. 뭐 이런 거지 뭐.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항상 마음가짐을 숏, 숏 하는 사람, 숏 단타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우리 초단타, 그래, 스캘핑도 하고 이런 사람들은 늘 주식을 게임처럼 마음가짐을 갖고, 그 대신 주식을 게임처럼 마음가짐을 가질 때 가장 중요한 건 있잖아요. 게임은 질 수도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들어갔는데 내려가. 아, 지지. 좋은 게임이었다. 요즘 굿게임이잖아요. 지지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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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끝. 내가 손절하고 나와. 이렇게 해야 되는 거거든. 올라가면 승리했으면 바로 먹고 나오고, 어. 또 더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뭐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듯이 지붕만 쳐다봐. 그거 뭐 두려워할 필요 없어 그냥. 그리고 다시 언젠가 내려오면 넌, 내, 너는, 넌 내가 잡아먹겠다 생각하면 되는 거야. 안 내려와? 그럼, 그럼 나 또 그냥 하지 마. 항상 이런 식으로 열린 마음을 갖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게임은 어떤 꽁 해갖고 야 이거 아, 이 새끼 내가 여기서 이러는데 이거 복수해야지. 맨날 얘만 쳐다보는 거야. 이 닭이 언제 내려올지도 모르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. 항상 그래 끝. 좋은, 아, 좋은, 좋은 게임이었다. 굿게임.
그리고 또, 또 언놈, 언놈, 어떤 게임 할까? 이번에는 동전 백 원짜리 들고 옛날에 테트리스 같은 거 했잖아, 우리 어렸을 때. 딱 보고, 어, 섬광밴드 한번 해볼까? 동전 딱 넣어. 백 원 딱 넣고. 이렇게 보고 있다가, 보는 거지. 보고 있다가 이제 얘 튀면 딱 동전 넣고 올라가면 먹고 딱 나오고. 이런 식으로 어떤 게임처럼 해야지. 이걸 갖다가, 아예 막 사놓고 막, 어, 뭐 전전긍긍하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인생이 피폐해져. 인생이. 어. 그러면서 나는 단타를 친다 하는, 단타는 그게 단타가 아니야. 단타는 인정할 줄도 알아야 돼. 아, 알았어. 내가 졌다. 어, 이렇게. 자, 오늘은 결국은 또, 오늘은 뭐 그래도 뭐 여러분들랑 잔소리 안 했죠? 아, 그래. 좋은 얘기 했죠? 좋은 얘기.